자, 리뷰 삼. 음, 일 번, practice 일 번 볼게. 일단은 지우고요. <laughs> 어때 이렇게 녹음이 안 됐을까? 선생님 잘못이라 뭐 화도 못 내겠네. 자, 숫자인 보자. 단어가 <clears throat> 조금 생소한 단어가 몇 개 나왔거든. 여기 보면은 뭐 scavenge라는 단어랑 그다음에 가금류라는 단어 잘 모르지? 집에서 키우는 <clears throat> 애들. 그다음에 여기 출전자. 음. 그다음에 요거는 빈칸도 유력한 단어 spot on 하면 딱 알맞는. 요것도 해석이 좀 어렵죠? 음, 그냥 뭐뭐 때문이라고 할 수 있다. 뭐 이렇게 정도만 알고 어, 내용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인간들은 서로 일을 해왔죠. 서로 일을 해왔고 함께 오래전 오래전에 우리가 took an interest 관심을 갖기 전에 음, 발견하는 것에 관심을 갖기 전에 얼마나 완벽하게 우리의 방법들을 완벽히 해야 하는지를 발견하는 데에 took an interest 관심을 갖기 훨씬 전에 훨씬 전에 인간들은 함께 일을 해왔대. 이 번 우리들은 항상 사냥도 했고 그 다음에 아까 얘기 돌아다녔죠. 먹이를 찾아 돌아다녔죠. 함께. 그리고 함께 불도 만들기도 했고 그 다음에 마을도 형성했대. 지었대. 여기까지는 네, 쉽죠? There is power. 숫자의 힘. 오늘의 주제이기도 하지. 음, 숫자의 힘이 있다. 그리고 수의, 그러니까 수량, 그러니까 사람이 많으면, 인간이 많으면 이런 의미로 사용하면 될 것 같은데. 안전성이나 안전성뿐만 아니라 not only 그 다음에 집단 지성까지. 됐죠? 네, 숫자의 힘을 설명했고요. 집단 지성이란 집단이란 단어가 수가 많은 이란 뜻으로 이제 해석이 되니까. 그 다음에 음, 가장 그 전형적인 observation 중 한 가지는 네, 이게 주어죠. 한 가지는. 그래서 여기 아까 지나가면서 얘기는 안 했는데 observation이 보통 관찰이잖아. 근데 이제 보통 그 관찰 후에 이제 발표를 하는 거지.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진술, 진, 진언 뭐 이런 뜻으로 해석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가장 전형적인 진술들 중 우선 되는 하나는 이것에 대한 앞에 내용 전체를 받아서 이것이죠. 네, 수가 많으면 어, 안전도 하고 집단지성도 있다라는 바로 Sir Francis Galton이라는 분으로부터 온 이야기고 while at the at the nineteen oh six West of England고요. Fast up 그리고 Poultry Exhibition에서 왔다고 합니다.
He had a contest to guess on ox weight. 소의 몸무게를 추측하는 컨테스트가 있었대요. 넘어갈게요. 그 다음에 출전자들은 sixpence를 지불합니다. 그들의 추측을 추측된 그 뭐죠? 문서 같은 거겠죠. 그걸 제출하기 위해서. 그리고 상의 약속이 된 건 수동태죠. 누구에게? 가장 가까운 추측자에게. 육 번. While none of seven eighty-seven entrants, 칠백팔십칠, 칠백팔십칠 명의 출전자들, 대회의 출전자들 중 어느 누구도, none이 이제 아무도 없다는 뜻이니까 추측하지 못했다로 해석을 맞춰야 돼요. 소의 몸무게를 어, 올바르게, correctly. 그죠? 근데 그들의 추측의 평균치죠. average, average가 평균치죠. 평균치는 꽤나 spot on 하면은 근접했다. 즉 천백구십칠. 와. 이것은 바로 this result is 내 생각에는 삽입됐고요. 좀 더 뭐에 기인한다? 네, 아까 외워두라 그랬죠. 바로 신뢰성에 기인을 한다. 바로 그 민주적인 판단의 신뢰성에 기인을 하는데 뭐보다는 might have been expected, 그랬을 거야 라고 예측된 것보다는. 됐죠? 라고 갈튼 씨가 썼다. 네이처라는 글에서, 네이처에 올린 편지에서. 네, 네이처는 이제 대문자니까 뭐 잡지 정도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책이나. 됐죠? 네, 여기까지 좀 짤막하게 얼른 했어요. 여기까지.